평일에 등산 가지 마라. 제가 이런 영상 올렸다가 정말 엄청 많은 분들에게 욕을 많이 먹었죠. 맞는 말이기도 하고 일부 틀린 말이기도 합니다. 중년이 어떤 시기인지 그 본질, 그 성격을 우리가 한번 체크해보고 그걸 이해해야 돼요. 그래야 전략 방향을 세울 수 있으니까요. 자신감이 없어서 그렇지 사실은 지혜나 지식의 측면에서는 가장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는 상태다. 이걸 이해하셔야 돼요. 물론 체력적으로 낮아졌죠. 자, 이걸 조합하면 우리가 어떤 전략 방향을 세울 수 있을까요? 일상의 흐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 내가 중년, 노년이 돼서 나의 일상을 일단 속도가 빠르면 안 되겠죠. 우리에게 맞는 속도를 가져야 되는데, 그렇지만 이때가 가장 나다운 삶을, 이제는 이제 걸그적거릴 게 없어요. 나다운 삶을 정말 실천하면서 살 때거든요. 여러분들 중년의 삶의 지혜를 생각하지 않으면 그냥 시간 후딱 가버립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허세만 부리고 내면적으로는 자괴감에 빠지고, 이게 이제 노년의 우울로 이어져요. 인기가 많았던 건 사실이죠. 왜냐하면 제 유튜브 영상 중에서 제일 조회수가 높은 것 중에 하나예요. 150만 조회가 넘었으니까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졌다는 이야기입니다. 제가 그 영상에서 우리가 중년 노년이 인생을 다시 사는, 사실은 제2의 인생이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우리가 새로 개척해가면서 살아야 된다는 얘기를 하고 구체적인 방법을 그 영상에서 말씀을 드린 거거든요. 그러니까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은 제가 그냥 평일에 등산 가지 마세요, 이 이야기만 한 것은 아니라는 걸 아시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보셨을 거고요. 그 안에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만한 내용이 있으니까 그래서 150만 조회 이상의 조회수를 낳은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점에서 저는 지금도 생각이 바뀌어 있지 않아요. 제가요, 사실 트레킹 엄청 좋아하고요. 등산도 굉장히 자주 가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다만 휴일에 가려고 노력을 해요. 여행을 가면 반드시 트레킹 하고요. 여행지에 좋은 산이 있으면 반드시 등산을 합니다. 제가 등산을 되게 즐기는 사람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등산하지 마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딱 한 가지, 이거예요. 내가 다른 게 할 것이 없어서 등산을 하는 거예요. 이거는 우리의 마음의 상체기를 해요. 내가 등산을 좋아해서 등산을 해야 되는 거죠. 내가 할 것이 많은 사람은 평일에 등산 가기가 쉽지 않습니다. 평일에 등산 갈 타임을 내가 만들어낼 수 있으면 가셔도 돼요. 하지만 평일을 꽉 찬 삶을 사는 사람은 주로 등산을 쉬는 주말에 다니게 되겠죠. 이런 얘기를 해요. 주말에 등산 가면 얼마나 사람이 많은데 그 복닥복닥한 등산을 이 나이에도 해야 됩니까? 이런 얘기를 하세요. 그렇지 않죠. 좀 사람이 많은 산도 산은 아름답습니다. 그리고요, 등산을 정말 좋아하시는 분들은 사람들이 많은 산만 등산하지 않습니다. 한국에 너무너무나 아름다운 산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주말에 등산 가세요. 이거는 틀린 얘기예요. 너무 불편해요. 이거는 저는 긍정적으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가능하면 주말에 쉬시고 평일에는 더 의미 있는 일들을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최악은 이거예요. 평일 아침에 등산을 가시는데요. 친구들끼리 약속을 해서 갑니다. 그리고 등산을 다 끝난 다음에 또 술을 마셔요. 심지어는 노래방까지 가서 느지막이 집에 들어와서는 큰 소리만 뻥뻥 치시는 분들, 이거는 하시면 안 돼요.
비슷한 현상이 옛날에는요, 조기축구회도 있었어요. 주말만 되면 아침에 가서 축구를 하는데 요새는 이제 그래서 이름도 많이 바뀌었죠. 축구 동호회, 축구 동아리 뭐 이런 식으로 이름도 많이 바뀌었습니다. 이런 분들은 아침에 축구 정말 재밌게 하시고 딱 집으로 오셔서 샤워하고, 그래서 축구 이외에도 즐거운 주말을 영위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옛날 조기 축구에는 아침에 축구를 하지 않습니까? 아침 같이 먹고 아침 술을 먹으세요. 허허허허. 저도 가끔 아침에 식당을 가보면 이 조기 축구회 분들 중에 조금 뭐랄까 허세가 많으신 팀이랑 만나면 시끄러워서 아침을 먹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그런 건 하시면 안 됩니다. 물론 주말에 아침 축구 너무너무 좋고요. 등산 너무너무 좋습니다. 트레킹 좋죠. 다만 그것을 우리 질 높게 하자, 이런 얘기를 제가 여러분들께 드린 거고요. 이런 이야기의 배후에는 뭐가 있냐면, 우리가 중년이 되면 이제는 나다운 삶을 살 수 있는 기가 막힌 찬스거든요. 이때 할 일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그리고 그 할 일들을 하는 것이 우리에게 큰 기쁨으로 꽉 찬 어떤 인생의 느낌, 그런 걸 우리에게 준단 말이죠. 어떻게 이걸 놓치고 갈 수 있겠어요? 그래서 제가 등산 가지 마세요 라는 이야기를 한 겁니다. 자, 앞에도 제가 잠깐 말씀을 드렸듯이 우리가요, 생각을 해보자고요. 어릴 때부터 나의 꿈을 가지고 그 꿈을 향해서 쭉 인생을 살고 이제는 퇴임할 때가 다 됐어. 이런 분 몇 분이나 계세요? 우리가 생각해보면 타이밍이 그렇습니다. 내 인생에서 정말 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가 나이가 든 다음에 떠오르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그런데 인생의 방향을 결정하는 것은 고등학교 때, 대학교 때, 취직할 때, 이때잖아요. 이게요, 더군다나 우리의 의지에 의해서만 되는 것이 아니라 특히 엄마의 <laughs> 의지에 의해서 되는 경우가 정말 많고요. 그다음에 뭘 모르니까 세상 사람들이 그게 좋다고 하는 것을 그냥 쫓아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게 해서 인생을 시작하면 생존의 삶을 그 방향으로 계속 갈 수밖에 없습니다. 결혼도 생각해 보세요. 제가 젊은 시절에 결혼하는 것을 꼭 반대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사랑을 조금 알아갈 때 결혼을 퍽 해버려요. 물론 현재의 배우자가 최적의 만남이 아니다, 이런 주장만 제가 하려고 하는 건 아닙니다. 결혼이 미숙할 때 우리는 결혼을 하도록 사회 제도가 만들어져 있어요. 이렇게 타이밍이 좀 맞지 않는 삶을 우리가 적어도 40대 중반까지는 쭉 이어서 가게 돼 있고요. 일단 시작을 하면 멈출 수가 없습니다. 왜? 의무가 같이 발생하니까. 거기에 성실하게 살아가는 것 제가 높이 평가합니다. 저도 그렇게 살아왔고요. 그런데 그것만이 인생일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중년이 되면 이제 정말 본격적인 우리 인생을 살아가는 찬스가 와요. 그걸 어떻게 우리가 놓치고 사냐는 거죠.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인데. 그래서 제가 중년 이후에 등산만 가시는 그런 삶을 살아서는 안 됩니다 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본격적으로 제2의 인생을, 나다운 인생을, 내가 한번 살아보고자 하는 인생을 적극적으로 준비하고 살아가는 이런 시기였으면 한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죠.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만 고중년 이후가 나다운 인생, 내가 살아보고 싶은 인생을 잘 살 수 있는 최적의 시기라는 걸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요. 자신감을 갖고 멋들어진 인생을 한번 중년 이후에 기획하고 실천하고 하는 삶을 꼭 살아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제 얘기를 듣고 그래 나도 한번 해보고 싶어 하는 생각까지 이르르셔도 그걸 어떻게 하는 건지 그게 쉽지가 않아요. 그런데 제가 권하는 것은 그럴 때는 우리 중년 이후의 나이의 특성에 대해서 꼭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세 가지 특성을 갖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육체적으로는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아무리 건강한 사람도 육체적으로는 조금 하향세를 겪을 수밖에 없어요. 힘이 떨어지고요. 기억력도 좀 떨어지는 것 같고, 무엇인가를 추진할 때 힘이 조금 부족하니까 추진력도 좀 떨어지는 것 같고, 이런 느낌을 여러분들 받고 계시죠? 이 특성을 일단 받아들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걸 받아들인다고 해서 축 처진 삶, 나는 힘이 없어서 이제는 늙어가서 죽음을 향해서 가는 그런 삶을 살고 있어, 이렇게는 생각하지 마셔야 되는데 이 얘기는 뒤에 제가 붙여서 다시 말씀을 드릴 겁니다. 두 번째는요, 이 특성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 자기가 갖고 있는 지식 또는 자기의 노하우, 지혜, 어떤 통찰의 능력들, 감각들, 이게 언제 최상일까요? 현재 여러분의 시점이 최상입니다. 다시 말해서 인생을 살아가면서 제가 이제 경험적 학습과 인지적 학습이라는 용어를 쓰는데, 경험적 학습에 의한 우리의 노하우, 우리의 지혜, 우리의 통찰, 이것이 우리 삶에서 결정적인 의미를 갖습니다. 그러니까 쭉 경험을 오래 해와서 현재 상태, 가장 지적인 능력이 좋을 때예요. 나는 나이가 들었더니 사람 이름이 기억이 안 나. 저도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우리의 지적 능력 전체를 대표하는 건 아니에요. 아주 일부분의 현상에 불과한 것이죠. 그래서 지식의 능력도 현재 여러분의 나이대가 가장 뛰어날 때예요. 여러분들 이 현상도 이해하시고 받아들이고 그렇게 자신 있게 생각하시는 게 아주 중요해요. 세 번째 특성은요, 사회 경제적인 측면에서 조금 위상이 저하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이건 사실 정확한 표현은 아닙니다. 그러나 대부분이 그렇게 느끼는 거예요. 이제 직장을 퇴임하죠. 뭔가 사회적 위치, 사회적 지위 같은 것이 조금 추락하는 그런 느낌이야. 이게 이제 현실이라는 건 받아들이자는 것이죠. 경제적으로도 돈벌이를 계속 하지 못하니까 일부 자산이 아주 많은 사람을 제외하고는 경제적 능력이 저하되는 것에 대한 우려, 이거를 하고 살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중년 이후의 삶의 특징은 이 세 가지로 요약돼요. 육체적으로는 능력이 저하되고, 지적 또는 capacity라 그러죠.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데 필요한 모든 능력, 그것은 최상의 상태에 있고요. 그 다음에 사회경제적으로는 자신의 위치가 좀 저하되는 이런 시기라는 것이죠. 자, 이 시기를 받아들이면 그 기본적인 특성에 맞는 전략을 설계해서 중년 이후에 나다운 본격적인 나의 삶을 설계해서 갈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육체적 능력이 저하됐는데 정말 엄청나게 긴 시간을 엄청 집중해서 완전히 미친 듯이 빠른 속도로 무엇인가를 하는 것. 이거는 중년 이후의 삶에 어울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노동의 시간을 가능하면 줄이는 그런 전략을 꼭 써야 되고요. 쉼, 놀이 이런 것들을 좀 더 늘리는 삶을 살아야겠구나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실 수 있고요. 아, 체력이 계속 저하되면 안 되니까 지속적인 운동을 하는 것이 중년 이후의 삶에서 그냥 우리 건강을 위해서 운동을 하는 것보다도 훨씬 더 큰 의미를 갖는 거구나 하는 자각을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게 될 겁니다. 자, 지혜의 측면에서 통찰의 측면에서 지금 최상의 상태를 유지하고 있어요. 요것을 믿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걸 이용해서 우리의 제2의 인생을 살아갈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요것도 한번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능력은 최상의 상태에 있는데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면, 자기가 40년, 50년 동안 살아왔던 것은 이 방향이야. 그런데 이제 와서 자각을 해보니까 내 인생의 꿈은 여기 있었어. 이게 다른 영역이야. 그러면 현재의 능력과 다른 영역을 수행하려고 할 때 필요한 능력은 갭이 있잖아요. 은행원으로 30년을 봉직했어요. 은행과 관련된 업무는 완전히 빠삭해요. 조금 더 나아가서 은행에서 이것저것 공부를 해서 주식이라든지 이런 것에 대해서는 해박한 지식을 갖고 있어요. 그런데 내가 하고 싶은 거는 목공이야. 그러면 지식의 갭이 생기잖아요. 여러분들 이때는 이렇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capacity라는 거는 나의 현재의 능력이라는 거예요. 현재의 나의 지적 수준이라는 것은 다른 새로운 것을 할 때도 아주 중요한 기반으로 작용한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지적 성숙은요, 다른 종류의 새로운 것을 습득하려고 할 때 그 습득의 효율과 속도를 높여주는 그런 일반적인 속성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무엇인가 새로 시작할 때 겁먹지 말고 지적 능력이 충분하지 않는 젊은 사람들보다 훨씬 더 효과적으로 새로운 지식을 얻어낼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갖는 것. 그래서 과감하게 자기에게 제2의 인생을 살기 위해서 꼭 필요한 어떤 능력을 공부와 연습을 통해서 몸에 착 붙이려는 그런 노력을 자신 있게 하셔야 된다는 그런 방향성을 우리가 생각해낼 수 있습니다. 자, 사회적 경제적 위치가 예전보다는 좀 하향세야. 이거는요, 생각을 바꾸셔야 돼요. 제가 그래서 인턴이라는 영화를 되게 좋아하고 여러분들께도 권하는데요. 여러분들 인턴 영화 보신 분들 계시죠? 그러니까 퇴임한 나이 많은 사람이 어떤 회사에 들어가서 그 사람이 그 회사 안에서 어떤 이미지로 어떤 역할을 결과적으로 하게 되면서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게 되는 거예요. 이제 이 스토리가 쫙 전개가 되는데요. 나이 든 사람이 자신의 사회적 역할에 대한 정확한 자각을 하는 것이 엄청 중요합니다. 마치 자신이 회사의 과장인 것처럼 자기의 역할을 생각하고 그것을 하려고 하면 많은 사람을 불편하게 하죠.
그러나 경험이 많은 조언자, 그래서 멀리서 바라보면서 지지해주는 그런 푸근한 마음의 소유자, 그렇게 자기를 위치 지으면서 자신의 사회적 역할을 세팅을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은 나이 든 사람으로서 너무나 큰 자부를 느끼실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게 지금 우리 사회에서 너무너무 어렵습니다. 일종의 세대적 갈등까지 발생을 해가지고요. 여러분들 나이 들을 때 자신의 역할을 정확하게 세팅하고 항상 어깨를 딱 펴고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중년을 여러분들 설계하시기 바랍니다. 경제적으로는 이제 하향세로 돌아서요. 대부분의 사람이 그렇습니다. 뭐 20, 3%의 사람은 자산이 워낙 많아서 나이가 들면 들수록 자산이 더 커지는 그런 분들도 예외적으로 있습니다. 그건 우리 얘기가 아니거든요. 이때 여러분들 또 조심할 거, 나도 저렇게 되고 싶으니까 자꾸 일확천금을 꾸세요. 일확천금을 꾸시지 않습니까? 허풍만 늘어나죠. 경제적 추락은 계속됩니다. 여러분들, 내가 경제적으로 추락해가는 삶일 수밖에 없어. 이러면 저는 내가 나의 제2의 인생을 설계해서 살아가면서 돈이 많아도 적어도 좋으니까 나의 제2의 인생의 실천을 통해서 일정한 경제적 수입을 얻어낼 수 있는 그런 적극적인 구상을 하셔야 돼요. 특히 노동에 의한 수익을 일정액을 벌 수 있는 거, 이거 준비하시는 거 정말 중요합니다. 거기에다가 우리가 평생을 살아가면서 뭐 예를 들어서 집 한 채 있고 약간의 자산을 갖고 있어요. 그것이 기반이 되고 자기에게 일정 수입이 들어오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러분들은 경제적으로 어렵지 않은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의 중년의 특성을 정의하고 그 특성에 맞는 자신의 미래 방향을 설정을 하시면요, 우리 중년 이후에 제2의 인생, 멋진 나다운 인생, 내가 정말 한번 살아보고자 했던 그런 방향으로 멋지게 우리의 인생을 펼쳐갈 수 있습니다. 네, 좋은 말씀이세요. 한번 종합을 해봐야죠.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답을 조금 더 명료하게 할 수 있으니까요. 저는 일단 베이직이 되는 것부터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된다고 봐요. 나이가 중년 이상이 됐는데 현재 운동하고 있지 않으신 분들, 이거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자연적으로 우리의 체력이 떨어지고 있는 것을 적극적으로 막아주셔야 되니까 운동하고 여가 적극적으로 즐기고 해서 몸의 건강한 상태를 만드는 거, 얘가 첫 번째예요. 얘를 베이직에 까셔야 됩니다. 두 번째, 자신의 인생의 꿈과 목표가 무엇인지를 꼭 생각해 내셔야 돼요. 아무리 생각해도 안 떠올라요. 두 번 해보고 치우니까 안 떠오르죠. 세 번 해보고 치우니까 안 떠오르죠. 여러분들, 저는요, 경우에 따라서는 1년을 들여서 내가 정말 살고자 하는 인생이 무엇인지 이거를 탐구하실 필요가 있다고 봐요. 자, 1년을 투자해서 나의 인생의 목표가 발견이 됐다고 여러분들 상상을 한번 해보자고요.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그렇게 시간이 길지 않아요, 그 1년은. 자, 그렇게 해서 나의 제2의 인생을 리셋할 수 있는 방향성이 설정이 됐어요. 그 다음에 뭘 하면 될까요? 이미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나는 충분한 지적 수준을 지금 갖고 있는 거예요.
새로 설정한 그 인생의 길을 위해서 새로운 실력을 몸에 붙이셔야 됩니다. 어떻게 붙인다고요? 이미 지적 수준을 갖고 있기 때문에 훨씬 더 효율적으로 붙일 수 있다는 그런 자신감을 갖고 선공부하고 반복 연습해서 능력을 몸에 붙이는 거. 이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옛날에 등산 가지 마세요라는 영상에서는 각 대학의 평생교육원 같은 데서 뭔가를 수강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이외에도 방법은 너무너무나 많죠. 비슷한 지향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서, 이게 이제 저는 집체적 학습이라고 얘기하는데요. 많으면 5사람, 적으면 서너 사람이 모여서 선공부 후 실행의 방법으로 여러분들의 미래를 준비하실 수도 있고요. 요즘에는 더군다나 인터넷으로 엄청 좋은 정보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유튜브로도 상당히 많은 정보를 얻어낼 수 있고요. 그 이외에 제가 제 얘기를 해서 좀 뭐합니다. 제가 하는 아이캔유튜브대학 같은 수련의 과정을 거치면서 능력의 기본을 확 몸에 붙인 다음에 자신이 전공을 하려고 하는 것을 프로젝트형으로 공부도 하고 실행을 하고 이렇게 하면서 능력을 붙이는 거예요. 그 이외에도 유료 강의들 굉장히 많으니까 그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이용하셔서 이제부터 내가 시작을 하는 거야. 나에게 이런 큰 의미가 있어. 그런데 나는 기반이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보다 더 잘 공부할 수 있고 공부한 결과가 더 깊이 있게 내 몸에 붙을 수 있어. 이런 자각을 하면서 자신의 능력을 키워가는 것이 엄청 중요합니다. 자, 그렇게 해서 그 일을 해. 할 때는 어떻게 한다고요? 네, 속도를 줄이셔야 돼요. 나이에 맞는 속도로 가져가야 된다는 것이죠. 젊을 때처럼 막 미친 듯이 빠른 속도로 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 보통 2년 걸리는 일이라면 우리는 어떻게 4년에 걸쳐서 천천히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그게 답입니다. 이렇게 하면 우리의 인생의 여가 시간이라든지 이 공간들이 좀 생길 거 아닙니까? 그 공간을 이용해서 적극적으로 행복한 삶을 세팅하는 것을 우리가 우리의 제2의 인생을 추구하는 것과 동시에 실행하는 이런 태도로 우리의 삶을 살아간다면 우리는 멋진 중년 이후에 노년까지의 삶을 개척해 갈 수 있지 않을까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요거는 꼭 저는 했으면 하는데 사람에 따라 다를 수 있어서 제가 마지막에 붙입니다. 자신이 하는 일이 적건 많건 돈으로 환산되어서 자기에게 들어오도록 꼭 하셔야 됩니다. 적게는 한 달에 50만 원일 수도 있고요. 많게는 한 달에 300만 원일 수도 있고, 나이 들어서도 자기가 하는 일이 경제적 성과로 우리에게 들어올 수 있도록 세팅을 하셔야 돼요. 이거는 공부도 많이 필요하고요. 구상도 많이 필요하고 토론도 많이 필요합니다. 이 부분까지 놓치지 않는다면 여러분들은 멋진 중년 이후에 노년까지의 삶을 영위해 갈 수 있을 겁니다. 자, 지금 말씀드린 거는 큰 인생의 방향과 그것을 실행할 수 있는 우리의 실천들을 쭉 말씀을 드렸어요.
얘는 무엇에 기반한다고요? 네, 우리의 일상의 그 저변에 있는 거예요. 일상을 멋지게 보내야 그 모든 것이 가능한 것이죠. 제가 등산 가지 말아요라는 옛날 그 영상에서 요리를 엄청 강조했습니다. 요리를 강조한 것은 자립적인 삶을 살 수 있는 기반을 갖추시라는 의미예요. 또 요리는 특별히 만들어서 누구에게 제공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조금 시간을 투자하면, 예를 들어서 1시간 정도 투자하면 결과물이 툭 튀어나오기 때문에 요리 자체가 아주 즐거운 행위예요. 빨래를 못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이거 안 되죠. 제가 맨날 얘기하지 않습니까? 빨랫감을 뭐 색깔로 나눌 수도 있고요. 근데 양말 같은 거는 또 따로 할 수도 있고요. 어쨌든 이런 것들은 그냥 간단한 선택에 불과해요. 세탁기에 때려 넣고 세제 넣고 뭐 경우에 따라서는 표백제 넣고 또 소프트 같이 넣고 그 다음에 뚜껑 닫고 전원 넣고 <laughs> 돌리면 되지 않습니까? 빨래를 우리가 하는 게 아니죠. 그 다음에 빨래가 다 마르면 빨래통에 오래 두지 말고 빨리 꺼내서 탁 탁 털어서 빨랫줄에 널면 되는 것인데 어떻게 우리가 그걸 못한다고 할 수 있습니까? 심지어 경제력이 좀 되시는 분들은 요즘에 건조기가 엄청 좋아져가지고요. 건조기를 쓰시면 탁탁 털고 말리고 이런 것들 안 하셔도 되고요. 우리 일상과 관련된 모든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청소는 뭐라고요? 우리의 삶을 정돈하고 나에게 깔끔한 느낌을 주는 아주 맑음을 지향하는 행위예요. 청소 귀찮아하시면 안 되고요. 제가 또 한 가지 말씀드립니다만 공과금 내는 거라든지 일상을 살다 보면 이렇게 자잘자잘 할 일이 많아요. 그걸 자꾸 남에게 맡기지 말자고요. 그것을 우리가 모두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상태가 되면 우리는 중년 이후의 삶을 멋지게 살아갈 수 있어요. 식충이 소리 안 듣고 살 수 있어요. 자, 배우자와 두 분이 삶을 살아간다고 생각을 해보자고요. 그런데 각자가 일상의 기본을 다 할 줄 알아. 그러면 내가 6개월 동안 외국에 나갔다 올 거야. 배우자가 문제 삼지 않겠죠. 배우자가 3개월 동안 어디 지방에서 자기가 원하는 어떤 즐거운 삶을 살다가 올 거야. 뭐가 문제가 됩니까? 노년이 되면요, 부부가 서로 엄청 자유로워져야 돼요. 그래야 멋진 노년의 일상을 우리가 보낼 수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의 홀로서기는 엄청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그것도 기반 능력으로 갖추시길 꼭 권합니다. 자, 오늘 제가 중년 이후의 삶을 살아가는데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들, 생각 방식까지 종합적으로 좀 말씀을 드렸어요. 이제 우리 이러자고요. 나이가 들어서 기억이 안 나, 능력이 떨어져, 세상에서도 이제 퇴물이 되는 것 같아, 집에만 가면 식충이 얘기를 들어, 자식들도 가끔 모여서 밥 먹는 것조차도 지겨워해. 여러분들 이렇게 사실 거예요? 이거 아닙니다. 우리 중년을 넘어서는 그 시점의 삶은 우리에게 정말 소중한, 정말 꽃을 피우는 그런 시기라는 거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중년 이후의 삶의 특징, 그 세 가지를 체크하신 다음에 새로운 인생을 1년 정도 시간을 들여서 찾아내시고요. 내가 정말 원하는 것을 찾아내시고 오늘 말씀드린 그런 요령대로 적극적인 실행, 그러나 느린 실행이죠. 적극적이지만 느린 실행을 통해서 우리 중년 이후의 나이에 맞는, 그래서 행복감을 느끼는 그런 실천을 적극적으로 해가시고요. 홀로서기가 완전히 돼서 그 어떤 불편함도 느끼지 않는 정말 자유를 추구하는 삶을 이제부터 기획하시고 실천하시기 바랍니다.